아, 잘 먹었어.
아, 대표님 여기 정말 맛있습니다.
자, 근데 이 실장, 이번 달 월세는 다 들어왔나?
예. 아, 그 한남동에 있는 건물에서는 다 들어왔고요.
어.
그 강남에 있는 대범 빌딩에서 호프집이랑 치킨집 몇 달째 월세가 밀리고 있습니다.
음. 아, 그 사람들 왜 그러는 거야, 자꾸.
아, 몇 번 말씀드렸는데도 계속
아, 참 어이가 없네, 그 사람들 진짜. 아, 어? 아, 사장님, 가게 비우고 어디 나오세요?
아, 요 앞에 대본 빌딩 배달 가요?
예? 대박 빌딩이요? 어, 그거 제 건물인데?
네?
어.
아, 저 안 그래도 거기 갈 일이 있어가지고. 주세요, 제가 배달해 드릴게요.
아, 뭐, 김 대표가 이거 할 수 있겠어요?
아, 가는 길에 그냥 갖다 주면 되죠, 뭐. 아, 가게 비우시면 안 돼요. 주세요. 주세요.
아, 예, 예, 예.
예.
아이씨.
아, 뭐, 오랜만에 운동도 하고 잘 됐지, 뭐.
아, 대표님 뭐 제가 가겠습니다.
아, 자네 오늘 계약하러 가야 되잖아. 갔다 올게. 자네 계약이나 잘해.
예, 알겠습니다.
응.
다녀오십시오.
몇 호지?
저기요, 저- 저기요.
예?
이거 배달 왔어요?
아, 예, 여기 배달 왔습니다.
아니, 배달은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면 안 돼요.
예? 엘리베이터를 왜 못 타요?
아, 음식 냄새도 나고, 아우, 그냥 계단으로 가요, 계단으로. 좋은 말로 할 때.
아니, 이거 몇 층인데 계단으로 가요?
아니, 몇 층이고 뭐, 나 알바 아니고. 아니, 그냥 딱 말했죠. 통행료 내요? 전기세 내? 그냥 엘리베이터 타면 안 된다고. 냄새 싹 배기잖아, 엘리베이터에.
아니, 아저씨가 뭔데 못하게 해요?
쫓겨가라고. 아, 나 진짜, 이러니까 배달하지. 존나 천박하게. 아, 못 알아들어요? 어? 어?
아니, 배달한다고 사람 무시하면 안 되죠.
아이, 뭐, 참나. 아, 이거 뭐 무시가 아니라 솔직히 까놓고 말합시다. 어? 당신 뭐, 뭐 대기업 뭐 들어갈 머리 돼? 공무원 뭐 들어갈 수 있어? 그런 거 못하니까 배달에 처하고 있는 거 아니야? 몸으로 때우려고. 아이씨, 나랑 말 섞으려고 그래, 씨. 저기 그냥 딱 이렇게 말, 딱 정할게요. 예? 그냥 계단으로 올라가든지, 그냥 가게로 돌아가든지, 그냥 엘리베이터 탈 생각하지 마. 알겠어?
아, 당신 뭐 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사람을 함부로 대요? 예?
나 알려줘? 야, 나 저기 보이지? 저기 호프집 유럽 스타일로 200평짜리 보여? 야, 내가 CEO야. 사장이라고. 저 고급져가지고 저 맥주 한 잔에 12,000원이야.
아,
넌 먹지도 못해. 야, 니 이거 이거 한 배달 한 다섯 여섯 번 하면 저거 한 잔 먹을까 말까다. 아니 나 네가 와도 받지도 않아. 질 떨어져서. 아, 야, 야, 너 엘리베이터 타지 마. 절로 꺼져 그냥 꺼져.
아, 당신이 그 호프집 사장이구나.
꺼지라고. 타
어?
사장이라고 사장. 야, 타지 마.
어? 사람 밀어?
아, 타지 말라고 씨. 아, 냄새나 씨. 아, 그냥 아주 배달원이라고 얼굴 써 있다. 아유, 그래.
당신 이딴 식으로 행동하면 벌 받아.
야, 니네 엄마가 아유 배달부 하려고 아유 야 꺼져라 그냥.
아, 참나. 와. 아씨, 짜증나네, 오늘 진짜, 씨.
아니, 뭔 냄새, 이거?
아.
응? 아니, 뭔, 뭐야?
잡상이네요? 예?
하, 오늘 왜 이래 진짜.
아이씨.
하,
물건 팔러 왔어요? 예?
아, 아저씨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초면에. 아 이게 배달하러 왔잖아요.
배달하는 잡상이 많네, 어?
에?
아니, 본인 돈 벌려고 온 거야, 지금. 아, 나 이 건물에 뭐 생선 비린내가 이렇게. 아이씨.
아 여기서 배달을 시키니까 온 거 아닙니까? 말씀을 왜 그렇게 하세요?
아니, 그나저나 어떻게 들어왔어, 여기? 어? 비번 알아야 들어오는데, 어? 아, 냄새나는 진짜. 씨. 나가!
미치겠네 진짜.
에? 에? 아저씨! 정말 할 때 이 건물에서 나가. 어.
아저씨가 뭔데 나가라 그래? 어?
나 이 건물에서 크게 사업하고 있는 사람이야, 어?
무슨 크게 사업?
어? 그리고 우리는 이런 잡상인들, 냄새나는 사람들, 이 건물값 떨어지니까, 어? 발을 못 디디게, 어? 이 건물이 어떤 건물인지 알고, 어? 여기가 강남, 뭐 중앙에서 노른자 땅에서 선택받은 나 같은 사람은, 어? 다 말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이야, 어? 우리 대표, 어? 이 건물주가 얼마나 까다로운데, 어? 이런, 잡, 이런 잡상이 냄새나는 놈들이 어디 발을 들여. 나가, 나가, 아우, 어, 냄새. 아유, 씨.
아, 나 참 진짜. 아, 이 건물이 언제부터 배달원이 못 들어왔다 그러세요? 예?
아, 이 사람이 자꾸, 씨, 말하는데, 내가 정말로 했죠? 예? 나가라고!
아, 이 건물에 배달원 못 들어오게 한 적이 없어요.
아니, 뭘 한다고 이 사람 있죠? 어? 이 건물은 이런 천박한 사람을 못 들이게 땅값 떨어지니까 빨리 나가. 어? 아, 누가 볼까 무섭네. 씨. 어?
허.
아니, 당신같이 신원이 불확실한 사람이 들어오면 어, 그 물건이 없어져. 어? 당신이 돈놈 새끼인지 아니 내가 어떻게 알아? 딱 봐도 돈놈 새끼 좀 생겼구만. 어?
아, 도둑이라니. 당신 막말을 해!
당신 같은 사람이 들어오면 물건이 꼭 없어진다고. 어? 이 돈놈 새끼들아! 나와라니까 이 사람아! 씨.
아, 아저씨가 뭔데 자꾸 나가라 그래. 어?
어, 씨. 나 이 건물에서 아, 치킨 사업 아주 크게 하는 사람이야. 어?
하. 아, 알겠다, 알겠어. 아저씨 치킨집 하나 하세요?
뭐?
에?
건방네 뭐.
알겠네. 누군지 알겠어.
아이, 참. 저 새끼 미쳤나, 이, 이, 어?
어?
어? 어? 비웃어 지금?
나 참.
어?
아, 나 참 어이가 없어갖고 진짜.
이 새끼가 이거. 씨. 야! 배달한 놈이랑 말 섞기 싫으니까 나가. 어? 아저씨! 경비! 그 앞에다 붙여놔, 어? 택배! 어? 뭐 배달, 뭐 잡상 출금 줄 알았어? 어?
아, 나 참나.
어우, 나 이거, 어우, 내가 천박한 놈이 이야기하다 보니까 천박히네.
어이가 없어갖고.
알았으니까 빨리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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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라고 얼른. 어?
아, 배달을 해야 된다고 지금.
내려오라 해, 나가, 나가, 어? 아이씨, 그건 네 사정이 오빠 나가.
아저씨. 아저씨!
그치?
사람 이렇게 함부로 대하면 벌 받아요.
어, 이거 협박을 하네, 어?
예?
어? 너,
내가 당신 벌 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.
아, 웃기지 말고, 너 경찰 신고하기 전에 빨리 나가, 어? 존말했어, 빨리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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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
어? 당신 후회 안 하지, 진짜?
나가라고 빨리. 아, 그 나가라니까 빨리. 나가! 어?
하!
아, 진짜, 아, 새끼!
봅시다. 와, 참나.
아, 나 저런 새끼 때문에, 아, 나 기분 좋았는데 기분 잡히네, 저 새끼 저거, 씨. 아유, 새끼 저거, 씨.
이 실장, 그 월세 밀린 인간들 있잖아.
예.
그 호프집 사장하고 치킨집 사장 당장 호출해.
네, 예. 네. 네. 예, 알겠습니다.
아유, 아유, 잘 지내셨습니까?
아, 아유, 또 건물주님들.
아유, 어우, 얼굴 더 환해지셨는데요?
아유, 그러시네요, 지금.
아유,
어유, 좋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예, 뭐, 네, 사실, <laughs> 어, 왜 저희를 부르신지 압니다, 솔직히 알아요.
예, 아, 아니죠, 아니죠.
그 저희가 월세가 밀려 있는데, 이게 좀 이게 경기가 좀만 좋아지면은 이렇게 빨리 그, 저기 처리를 하겠습니다.
예. 그럼요, 그럼요.
지금
아, 홍사장도 많이 어렵지?
아,
사실 요즘 안 어려운 자영업자가 어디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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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,
아,
예,
예, 예, 아,
그렇습니까?
사정은 좀, 아, 죄송합니다,
예,
아, 뭐 저한테 말씀하실 게 아니라 사실 제가 이 건물주가 아닙니다.
죄송합니다. 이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네?
아, 저희 대표님이 따로 계신데 제가 대리로 계약한 거라서 예, 예,
아, 건물주가 아니세요?
아, 그러시고, 어, 그러세요?
예. 건물주는 저희 또 대표님 따로 계십니다.
아, 아, 그러니까요, 그러니까.
야, 그런 분들은 잘 안 보여요. 맞아, 맞아, 맞아.
아,
아,
네.
아, 저 몰랐네요, 그걸.
아 그럼 뭐, 뭐 지금 뭐 오고 계신 겁니까?
예.
예, 그렇죠. 이제 대표님이 오실 거니까.
아유, 또 오늘 처음 뵙겠는데,
예.
아유, 그, 그, 더 깔끔하게 꾸미고 그래야지.
인사드리면서. 아유, 예,
어,
아이고 우리 세입자님들
아유, 아유, 아유,
아이고, 아이고,
반갑습니다.
아유,
안녕하십니까.
아이고
안녕하세요.
아유, 처음 뵙겠습니다.
반가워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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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
예, 예, 아이고 처음 어 처음 본다고?
예,
어, 나
예, 예, 아유,
처음 뵙겠습니다. 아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네.
네.
예, 아유.
아 진짜 처음 봐요 저를?
아, 근데 이게 또 낯이 좀 익- 익은 것 같기도 해. 또 이- 뭐 이- 연예인 좀 포스가 있으신데요?
아, 아이, 이게 또 낯치는 이유가 잘생기셔가지고, 또 건물주님께서.
예. 예. 그러니까 깃볼도 그냥 넓은
어,
예, 예.
이게 아우 돈 많아 보이시.
도, 돋보기 있으신 분이시죠, 진짜.
예, 맞아요, 맞아요.
아이고, 예, 네.
아, 재미있는 분들이시네.
아, 예.
어?
아이고, 즐거울 때 좋습니다.
아, 그러니까 평소에 항상 그 그 짓거리를 하고 다니나 봐 기억이 안 나나
예.
그런 것 같습니다.
봐. 난 참 신기하네.
어, 무슨 말?
아니 뭐 아, 아니에요. 아니 뭐 그런 일이 있고 우리 건물의 어떤 품격을 위해서 제가 두 분께 좀 부탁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좀 오시라고 했습니다.
네네네. 아, 예, 예.
아유 얼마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십시오.
예.
예.
아, 두 분이 이제 평소에 우리 빌딩의 이 품격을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셨다고.
아, 그럼요.
아유 그 거기까지 소문이 났습니다.
예, 예. 아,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아, 홍 선생님.
감사합니다.
아니, 건물 같이 떨어질까봐 무슨 뭐 택배원 분들도 못 들어오게 하시고
예.
아이,
배달원들도 못 들어오게 하고 막 그러셨다고 두 분이.
아이, 그,
아, 뭐, 외부인은 뭐 아유 건물주님을 위해서 제가 예 저희가 한번 한 것 같습니다.
건물 값이 떨어지지 않을까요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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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아, 건물 값 떨어질까봐
예.
그렇습니다.
건물의 질이 떨어질까봐 그러면은
예, 예, 예.
예.
배달원들을 내쫓았다.
아, 그렇죠.
예, 뭐, 그, 저 지금 건 아니.
어, 야, 그런 깊은 뜻이 계셨구나. 그러면 우리 빌딩의 건물의 질을 위해서
그럼요, 그럼요, 예.
네.
일단 두 분부터 나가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예?
네.
예?
아니, 나가달라고.
무슨, 이해를 못했는데?
저희 말, 저희 말, 뭐 어딜 나가라는 말씀이세요?
무슨 말씀이세요, 지금?
아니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꺼지라는 말씀이죠.
예.
우리 빌딩에서.
근데 처음에도 말이 좀 지나치신 것 같은데, 아무리 건물주여도 꺼지라는 게 그게 좀 말이 됩니까, 그게?
어, 예, 아유, 건물주님께서도 좀, 말을 좀 기분이 좀 나쁘네요, 지금 이게. 예?
몇 년 했는데 내가 7년 정도로 했는데.
나도 그 정도 했다고, 지금. 어? 지금 말을 지금 좀,
아니 초면에 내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까? 초면이 아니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지.
예?
어?
뭔 소리예요 지금? 예? 우리 처음 봤는데 지금?
아니 얼마나 평소에 갑질을 하고 다녔으면 기억이 안 나나 봐 진짜. 대가리가 썩었나? 어제 기억 안 나 어제?
어제 뭐, 뭐
내가 초밥 배달하러 갔는데 당신들이 졸라게 지랄했잖아. 기억 안 나?
어?
어?
그 에- 엘리 엘리베이터?
뭐 이상한 배달
엘리베이터 앞에서
어, 건물주님이 왜 그걸 들고 계셨죠?
아, 그 이상한 배달원 말하는 거.
참나 진짜 아유
홍사람도 만났어?
아, 나는 그, 그 엘리베이터에 그 냄새 배고 그런 다 건물주님을 위해서 그런 겁니다.
아니 내가 옷도 똑같이 입고 있고 어?
그게.
아니 얼굴이 똑같은데 이 사람들이 기억을 못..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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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야 진짜 나쁜
아이, 그,
아, 아, 아,
인간들이네
뭐 악의는 없었습니다. 저희가. 에이, 뭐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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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니
예, 그거 가지고
아,
사람 아 참나 아 사람 밀치고 어?
나가라니요.
아니
아,
아이,
당신은 나 도둑 취급하고 막 그랬잖아 어?
아, 아유,
아니 우리 호프집 사장님부터 아니 그 거지 같은 맥주 12,000원 받아 처먹고 어?
예.
그게 폭리를 취하시고 돈 많이 버셨으면 월세를 내셔야지 어?
예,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니 무슨 안주에서 그렇게 썩은 내가 나 어우 무슨 냄새인지 아우 썩은 내가 너무 나고 어?
아, 아유, 썩은 해라니요, 아유.
아 우리 말이야 우리 치킨집 사장님 도둑 같아요 예?
지금 무슨 소리야 지금 그게? 예?
아니 건물 CCTV에서 몇 번 잡혔는데 아니 그 남의 택배를 그렇게 훔쳐가세요.
뭔 소리야 지금? 예?
그래놓고 어제 말이야 배달원들한테 막 뒤집어 씌우더라고 도둑놈이라고.
야 지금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?
아유
아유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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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,
아이 나 참.
아유.
그러면은.
사람 지금 뭐, 참, 뭐.
하여튼 우리 두 분 사장님들 그동안 수고하셨고 지금 월세 밀린 것만 해도 지금 몇 년인지 몰라요.
아유,
내가 그냥 호락호락 넘어가니까 이 인간들이 사람 우습게 보고 계속 월세를 안 내던데 월세 안 낸 것까지는 내가 참아주려고 했는데 내가 어제 당신들 인성을 보니까 그동안 제보가 끊이질 않았어요. 우리 빌딩에서 당신들이 경비원들한테 폭언하고 갑질하고 우리 빌딩의 질을 다 떨어뜨려 놨어. 어, 사건 사고가 지금 몇 번째예요.
한 번만 또,
근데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. 꺼져주세요.
죄송합니다. 아, 저,
예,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나가라고.
한, 한, 한 번만
제가
어?
좀 봐야 돼.
그 장사도 잘 되면 바로 월세도 또 저희가 또 드리고, 그, 뭐, 아, 건물 위해서 저희가 힘쓰겠습니다.
그럼요, 그럼요. 아,
저희가 한 번만 기회
한 번만 좀 봐주십시오.
이 실장,
주시면.
예.
그 계약할 때 그 조항 들어가 있지?
예.
이유 없이 월세가 3개월 이상 밀릴 경우에 계약 해지를 할 수 있다고.
예, 맞습니다.
어, 확실하게 법적인 절차 밟아주시길 바랍니다.
예, 건물주님, 건물주님.
어.
그 저희가 어제 한 번 그런 겁니다.
건물 좀 아,
그러니까 애, 저희 애도 있고,
예, 한 번.
나가라고.
저희 아유, 저희,
꺼지라고. 꺼져, 꺼져.
아, 저,
저희 한 번만 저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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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려드리겠습니다.
어? 꺼져. 아니, 나! 냄새나, 냄새나.
저희 어디 가서 이럽니까?
아유.
아, 저, 아, 저, 어디, 아, 이거, 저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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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뭐라 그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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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, 사장님, 아, 사장님, 어떻게 도와주십시오,
네, 그럼 저희 저희
아, 예, 예.
좀, 예?
잘 좀 말해요.
저거, 저기 잘해줬으면 좋겠어요.
예.
아, 제가 뭐, 힘, 힘은 없지만, 그러면 대표님한테 뭐 잘
좀 도와주십시오. 예.
아,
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
감사합니다.
이 건물에서 빨리 편하게 나갈 수 있게끔 용역 없이 불러서 싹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
아유, 예.
용역을 왜 그러십니까? 저희.
무슨 소리?
네, 그럼 철거 비용도 안 들어갈 거예요.
아니, 아니, 말씀 좀
용역에서 한 반나절이면 금방 끝나니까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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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잘해주시죠. 영역을 부르시나요?
눈치 좋은 애들로 해서 제가 한 10명씩
아니, 그 잔인한 소리 하지 마시고, 어?
저희 애도 있습니다. 저희 한 번만 말씀 잘해주십시오.
한 번 도와주, 아, 아,
제가 그렇게 살겠습니다.
저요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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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, 아, 한 번 도와주세요, 저, 예?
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!
아, 예, 아, 이놈 어디.
너 때문에 개새끼야! 씨.
내 때문에.